잠깐만요. 자꾸 깜빡깜빡 하시나요? 나빌레라에도 나온 유명한 치매 테스트로 여러분의 인지 기능을 체크해보세요. 세 가지 단어를 영상 끝까지 기억해보세요. 숫자 팔에 십사를 더하고 이를 빼면 정답은 이십입니다. 지금이 몇 년도인가요? 오늘은 무슨 요일인가요? 어제 저녁엔 뭘 드셨나요? 네 가지의 색상을 기억해주세요. 세 번째 색상은 무슨 색이었나요? 정답은 노란색입니다. 첫 문제에 나왔던 세 가지를 순서대로 말해주세요. 정답은 한국인 기차 흰 목이버섯입니다. 쉬운 기억력 테스트 같지만 연산부터 추론까지 뇌의 복합적인 기능을 한꺼번에 사용하는 검사로 치매 환자들은 대부분 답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. 기억나지 않는다면 인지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흰 목이버섯 추출물 섭취로 관리해보세요. 영상을 가까운 지인 가족에게도 공유해보세요.